올 때까지만 해도 긴가민가 했는데 영상 보는 사람들 누구나 똑같은 생각할 건데 뭐 조작일 수도 있다. 제가 한번 사기도 당해봤고 솔직히 50%였던 것 같아요. 근데 와서 확실히 100%가 됐고, 근데 확실히 진짜 100% 리얼이고 차 보는 것도 솔직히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하면은 하루에 뭐 두세 팀도 받을 수 있을 텐데 진짜 하루에 한 팀만 이렇게 받으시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반갑습니다. 리드카 권프로입니다. 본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많은 고객분들이 저희 리드카의 업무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 리드카에서는 저신용자분들을 위한 중고차 할부 금융상품이 있죠. 두 번째, 이와는 반대로 1에서 5등급 이내에 들어오시는 고신용자분들을 위한 원하시는 차량을 기본 30에서 최대 50%까지 절감된 금액으로 이용하시는 중고차 리스 상품이 있습니다. 세 번째, 소중한 내 차를 파실 때 그 어디에서도 받을 수 없는 최고의 가격으로 저희 리드카에서 직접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신뢰 아이콘 저희 리드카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체인점 하시는구나. 바로 문 닫으면은 손해가 심하잖아.
아니, 괜찮아요.
대전에서 얼마나 걸리신 거야?
기차 타고 1시간.
KTX 타는 게 빠르죠?
네.
어쩔 수 없잖아. 우리가 이제 한도에 맞춰서 차량 금액은 이제 맞춰야 되니까.
네.
저는 이렇게 마진을 어느 정도가 들어가 있다 오픈을 하고, 거기서 제가 최대한 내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리고, 그 차장사 하는 사람들이 뭐 마진이 없다, 뭐 노마진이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네.
솔직히 그런 게 사기예요. 제가 이거를 봤어요. 괜찮네 하고 봤거든.
네.
근데 역시나 사고가 한 면이 그냥 와장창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판매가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또 이거를 봤네. 이건 괜찮잖아요. 이제 딱 이제 제가 어느 정도 내고 하고 하면 맞다고.
네.
근데 이것도 뒤에 휀다. 뒤에 휀다가 이게 단순 교환이 아니고 뒤를 잘라야 돼요.
네.
그럼 이것도 안 돼. 딱 좋았는데 이거만 아니면. 여기 위로부터 갑자기 금액 빵 뜨죠?
네.
딱 무사고부터 쫙 시작되는 거지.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고를 수 있는 폭이 자꾸 이렇게 좁아지죠.
네.
그래서 여기서 좋은 차를 찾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정해진 한도 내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다 보니까. 얘는 괜찮아요.
네.
얘 보면은 얘가 지금 문제는 하나도 없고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그죠?
네.
K9 뭐 많이 보셨잖아.
네.
얘들은 기본적으로 옵션이 고사양이기 때문에 실제로 가서 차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거든.
네.
가서 한번 볼까?
네.
우리가 육안상을 딱 봤을 때 많이 크지.
차가 많이 크네요.
지금 엔진 굉장히 조용하죠.
네네.
지금 얘는 바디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네.
우리가 이렇게 측면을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가 있으면 보인다고.
네. 아, 네네.
깨끗하죠? 손가락 찔러봐. 쑥 들어가죠?
네네.
얘가 지금 60% 이상 있는 거고 휠 컨디션 굉장히 좋죠. 얘가 사제 휠이야.
확실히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지.
어이구, 사람 싫어할 것 같아요.
승차감이 딱 틀리죠?
엄청 크네요.
엄청 크지.
<laughs>
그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죠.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얘가 지금 미션이 굉장히 부드럽거든?
네네.
엔진이 떨림이나 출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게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네.
얘가 지금 블랙박스가 없잖아. 자, 이런 거를 이제 내가 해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자, 굉장히 좋지 않아요?
좋습니다.
우리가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 왔잖아.
네네.
어차피 리드카를 믿고 왔기 때문에 나를 믿고 왔잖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고 온 만큼 좋은 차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분들 취향에 맞춰서, 현 상황에 맞춰서 거기에 대해서 차를 컨택을 해주는 게 내 일이란 얘기지. 어때요? 여자친구분 차 어때? 큰 거 같다고? 차 커요. 대형 세단이야. 자, 마지막 테스트 한 번만 더 할게. 식사도 못하고 왔겠네. 고객님 맛있게 드세요. 네. 아무튼 인천에 왔으면 월미도에 가서 연인끼리 바이킹도 타고 디스코도 타고 거기 앞에서 바닷가 보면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아니 이건 진작에 얘기를 하지.
멋있잖아요.
어?
멋있잖아요.
아니 <laughs> 뽀대는 좋은데
<laughs> 운전하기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나한테 실용적인 거를 생각을 해야지. 그런 거 하다 보면 막 닭 같은 것도 막 옮겨다 주고 막 해야 되잖아.
네. 네.
SUV가 짱이지. 차를 용도를 꼭 생각을 해야 돼요. 좋은 차를 구매하러 왔잖아.
네, 맞습니다.
영상에 봤잖아. 옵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네, 맞습니다.
풀옵션이야. 노블레스 4세대야. 완전 틀리죠.
네.
용도 이력도 없고 단순기아는 있죠? 사고 없지. 뼈대 없지. 미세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지.
이것도 스포티지 아닙니까?
더 SUV라고 해서 4세대 훨씬 이쁘잖아.
네.
완전 틀리죠. 나는 오기가 있거든.
아, 저도 마지막에 차 보고 박수 칠 뻔했어.
어? 아주 그냥 오늘 눈에서 하트 뿅뿅 나오게 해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차 해주는 만큼 진짜 대박 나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더 홍보는 안 되겠지만 홍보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면부 바디 디자인부터 완전히 틀려진 거야. 얘가 4세대예요. 4발짜리 LED 들어가고 노블레스에만 들어가는 휠. 보면 여기 dent 있죠? Dent. 여기 요거 dent 해야 돼.
네. 네.
그리고 타이어 tread 굉장히 좋아. 찔러보세요.
되게 많이 나오는데.
내가 이 타이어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차를 출고하고 나서 제일 큰 금액을 차지하는 소모품이 타이어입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안전에 깊게 관여한 게 또 타이어잖아.
네.
휠 컨디션 봐봐. 어마어마하죠?
네.
이렇게 수리키트 들어가 있는 거고.
네.
자, 조수석 문콕 없고 가죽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좋죠?
네. 네네.
어때? 실내 딱 보니까 아니, 느낌 자체가 틀리지 뭐.
아, 훨씬 좋아요. <laughs>
지금 얘가 디젤이란 말이야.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은 거거든.
네네.
운전석에 전동 시트 블랙박스 잘 나오죠?
오토 홀드가 아까 그거랑 똑같은 기능입니까?
오토 홀드. 자, 요거는 전자파킹. 얘는 노블이기 때문에 HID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통풍 운전석에, 운전석만 얘는 통풍이에요.
네.
핸들 히팅 끝판왕 아니야?
아, 좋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laughs>
지금 미션 들어갔잖아. 전혀 미동도 없지.
네. 1도 미동 없는.
1도 없지. 최고?
네.
자, 이럴 때 화이팅 한번 하는 거야. 제가 어때? 이제 차를 선별을 어떤 기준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차에 대해서 잘 모르긴 하는데 제가 알 수 있게끔 설명해 주셔가지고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안 돼도 어떻게든 내가 되게 할 거니까. 안개등도 HID야.
너무 좋습니다. 저도 지금 되게 행복합니다.
얼마나 기분 좋아?
<laughs>
내가 저거 어떻게든 그냥 오늘 출고해 줄 테니까 다른 거 걱정하지 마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잡혀서 매출도 잘 오르고 월 내 순수익이 이제 충분히 괜찮았을 때 그때 더 좋은 차로 이제 올리면 되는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차는 내 현실에 맞게 구매해야 돼.
맞습니다. <laughs> 솔직히 아까도 기대 반 걱정 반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걱정 없어진 것 같아요.
이제 마음이 편해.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맞았던 것 같아요.
아, 여자친구분도 그러네. 이게 낫다고. 굉장히 현실적이야. 아주 좋아. 이왕이면 좋은 차 무조건. 알죠? 원하던 차가 이런 거 아니었어?
맞습니다. K9 처음 봤을 때 조금 좋기도 했는데 솔직히 좀 네.
부담. 우리 고객이 좋은 차 해갖고 좋은 기분에 진짜 뿌듯해갖고 가면 얼마나 기분 좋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간지는 포기하는 걸로.
근데 지금은 실용적인 차가 필요한 거니까.
아, 맞습니다.
뭐 두 분이서 데이트하고 뭐 어디 다니는데 전혀 불편함 없잖아.
오히려 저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렇지? 부담감 없고.
<laughs> 네.
고객님이 지금 8등급이야.
네네.
조회가 다 열려있죠. Fraud 취급 불가. 걔네들이 만들어 놓은 거야.
네.
8등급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승인을 열어준 거지.
네네.
자영업 소득증명으로 해갖고 우리가 처음에 K9을 봤잖아.
네네.
차는 뭐 고급지고 좋지만 필요한 차가 이제 아니었단 말이지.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더 뉴 스포티지 R로 좋은 차량을 또 선별이 잘 돼서 저 차량 진행할 건데 차량 선별이 이제 다 잘 됐잖아요. 그죠?
네네.
근데 고객님이 저희 리드카 이렇게 문의 주시기 한 달 전에 다른 업체에다가 이렇게 문의를 했는데 거기서 뭐 속된 말로 고객님이 그냥 신용을 그냥 박살 내놨잖아.
네네. 네네. 네네.
그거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된 건지.
일단 유튜브에 검색했을 때 상단 노출되는 그런 채널이 있는데 솔직히 영상만 보면 뭐 진짜 노숙자 데려가도 해줄 것처럼 그렇게 영상을 찍어두고 해서 제가 그걸 믿고 연락을 드렸는데 처음에 그냥 이름, 전화번호 이런 거 물어보시고 인적사항 물어보신 다음에 계속 문자가 계속 오더라고요. 대출 쪽으로 해가지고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아, 하나만 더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거기는 이제 못 믿겠다 해서 그때도 제가 리드카에 한번 문의를 드렸었거든요.
계속 이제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더 해보자.
근데 이제 리드카에 전화 드렸을 때 과다조회가 걸려가지고 진행이 안 됐었는데 제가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전화 드렸더니
그 업체보단 저희가 이렇게 믿음직스러웠나 봐요, 그래도?
우선 확실하게 서류 쪽으로 진행해 주려고 하셨고 확실히 되는 건 된다 안 되는 건 안 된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히려 더 믿음이 갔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좋은 결과로 고객님이랑 저랑 이렇게 인연이 된 거잖아.
네. 네네.
우리 영상을 이렇게 많이 보셨나요?
다는 아니고 제가 조금 저랑 비슷한 분들 위주로 조금 많이 봤습니다. 네.
영상을 보신 거랑 실제로 와서 보니까 어때요?
일단 확실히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K9 보여주셨을 때도 오픈하실 부분 다 오픈해 주시고 하셔서 이제 바꾸게 된 건데 그 부분도 솔직히 제가 몰랐으면은 그냥 계약했으면은 안고 가는 부분인데 그런 것도 다 해주시고.
제가 그냥 하면서 아, 이건 아니다, 체크하고 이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차를 바꾸잖아요.
네네.
뭐 이걸 팔아야지 제 마진이 더 나옵니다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우리 고객님이 지금 신용 등급이 이제 현재 8등급 나오시는데 또 이걸 한번 여쭤봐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제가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건 아니고 아니, 휴대폰 미납 때문에 그런데 한번 사기를 당해가지고 소액 결제 이런 걸로 사기를 당해서 그 요금을 안 내다가 조금 신용이 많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사기. 그거를 그러면 그 가까운 지인분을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하시다 그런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지인분이?
네네.
소액결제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건 나 몰라갖고.
휴대폰을 제 이름으로 개통을 하고 두 대를 개통을 해서 소액 결제를 한 200만 원 가까이. 근데 저는 이제 못 내겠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를 받아서 친구분이 쓰는 거예요? 돈을?
네, 맞습니다. 그걸 현금화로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방법을 썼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돈을 빌려달라고 하지?
아, 처음에 돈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돈도 빌려주고?
네.
아유, 그래서 고객님 신용도 다 까먹고?
네, 맞습니다.
그 친구분 지금도 소통하세요?
아니요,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나쁜 친구입니다. 왜 지금 여쭤보냐면 우리 고객분들 중에 이 소액결제 사기 휴대폰 너무 많으세요. 자기는 이게 너무 억울해서 돈을 못 내겠다. 근데 결국에는 자기 신용을 다 깎아먹은 거거든. 근데 일단은 무조건 해결을 하고 대상자한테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얘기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오기로 한다고 되는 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이제 사업하신 지 이제 3개월 되셨는데 오늘 또 리드카랑 인연이 됐으면 진짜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이 승승장구하실 거라고 진짜 힘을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진짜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오늘 차량 마무리 정비까지 꼼꼼히 신경 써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솔직히 이런 거 다 주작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저 촬영하는 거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냥 있는 그대로 촬영하잖아.
네, 맞습니다.
그죠?
<laughs>
와, 춥다. 반갑습니다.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소중한 고객님 차량 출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멀리 대전에서 저희 리드카 본점까지 이렇게 어려운 걸음 또 해주셨네요. 우리 고객님 현재 신용 등급이 8등급 나오세요. 제가 이 내용을 좀 이렇게 여쭤봤는데 뭐 대출을 많이 받거나 내가 채무가 생겨서 등급이 하락된 게 아니고 핸드폰 대출 사기, 그로 인해서 우리 고객님 신용이 하락되는 결과를 이렇게 가지게 되셨는데 쓰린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거라고 꼭 응원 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이 차 보면서 그냥 오늘 눈에서 그냥 하트가 뿅뿅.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요?
네네.
우리가 오늘 주어진 조건에서 진짜 최고의 차량을 선별을 해서 뜻깊은 선물을 해드리지 않았나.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올 때까지만 해도 긴가민가 했는데 솔직히 영상 이런 것도 솔직히 저는 주작이라고 생각했고, 네, 50% 솔직히 50%였던 것 같아요. 근데 와서 확실히 100%가 됐고, 진짜 차가 저희가 세 번을 봤는데 바뀌는 순간순간 기분이 계속 좋아져가지고 <laughs>
우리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 차량 진짜 오늘 기분 좋게 우리 출고하고 있잖아요.
아, 너무 너무 만족합니다.
그죠?
영상 보는 사람들 누구나 똑같은 생각할 건데 뭐 조작일 수도 있다. 뭐 누가 봐도 좀 그런 홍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제가 한번 사기도 당해봤고, 어떻게 보면 사기 아닌 사기도 당해봤고, 근데 확실히 진짜 100% 리얼이고 <laughs> 차 보는 것도 솔직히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하면은 하루에 뭐 두세 팀도 받을 수 있을 텐데 진짜 하루에 한 팀만 이렇게 받으시는 거 보고 그것도 조금 놀랬고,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 저는 오로지 하루에 한 고객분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그만큼 보상받고 가는 기분이라서.
저는 그렇습니다. 차가 제일 중요하다. 우리 고객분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가 지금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아무리 급하다고 여기저기 되지도 않는 광고성 이런 그 업체들의 무작위로 자기 신용을 막 이렇게 조회를 돌리고 하시는데, 고객님 직접 느껴보셨잖아.
아, 저는 한번 당해봤으니까.
고객님 옆에 계시지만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 때문에 뭐 어디서 이제 할부 승인이 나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차를 사기 위해서 그거 알아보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기를 바래요. 제일 중요한 건 차입니다. 내 소중한 차, 어디서 내가 진짜 믿고 신뢰해서 내 차를 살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차량 검수 시작할까요?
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이 스포티지 4세대 차량입니다. 2016년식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지금 우리가 덴트를 하고 왔는데 뭐 새 차 같죠?
저는 진짜 이 정도로 깨끗해도 되나 싶을 정도.
완전 새 차 같죠? 현재 앞뒤 트레드가 8, 90% 정도 이상, 휠 컨디션은 90% 이상, 링기스도 거의 없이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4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후면부도 지금 body change가 이렇게 대로등이나 여러 가지 체인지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조수석 어디 스크래치나 문콕 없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가죽 관리 상태 보세요. 거의 뭐 신품과 흡사하죠?
한 번도 누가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야, 너무 좋아. 좋은 차량을 출고한다는 게 고객님 마음하고 나랑 똑같아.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들리나요? 얘가 디젤입니다. 엔진의 정숙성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너무 좋습니다. 야, 미션 변속 구간에 조그만한 튕김이나 어떤 충격 없이 너무너무 부드러운 거야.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two 채널 블랙박스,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등. 자, 고객님 오늘 하루 어땠어요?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제가 힘들 정도로 잘 봐주셔가지고. <laughs>
우리 고객님 오늘 고생 많으셨고, 저도 이렇게 좋은 차량 고객님한테 출고해드리게 돼서 뿌듯함이 느껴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 한번 해주세요.
지금 뭐 생각하고 있으시면은 그냥 일단 오십시오. 너무 만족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 오늘 또 인천 월미도에서 또 데이트 하셔야 되잖아.
네, 맞습니다.
가서 기분 좋은 데이트 하실 수 있게 차량 정비 제가 깔끔하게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고객님.
고생하셨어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 고객님과 조금은 고됐지만 그래도 기분이 너무 좋았던 출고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저 리드카 건프로 저희 리드카를 신뢰해 주시는 모든 고객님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해 드릴 것을 꼭 약속해 드리면서 지금까지 리드카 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드카 화이팅!
화이팅!
You were tall, I looked up from where I sat, wished I would've dressed up. Your first line, won't forget. So is it true no one's taking you yet? I remember people staring as we stepped outside. They had only one goal: get me off of your mind. I was no good, they said. You could do much better, but you gave them one middle finger and the door shut. 'Cause I know we are real as can be. Although we stick to each other, we're free. We still dream of.